지금 출발하고 있는데 다인이가
어. 다인이. <laughs> 안녕, 다인.
아, 진짜 개웃기네.
안녕, 다인.
다 문다인 어떡해?
알고 보니까 막 저 옆에 맨 뒷칸 가가지고 야, 니네 어딨어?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저기 있는데?
어.
아니, 근데 카톡을 안 보잖아.
그니까. 아니, 우리 이미 떠났어, 우리는. 어쩜 좋아. 아직도 안 읽었지? 이제 너 전화해봐. 아, 우리 진짜 피 같다.
어디야?
우리 탔는데? 야, 야, 출발했어. 너 어디야? 가는 중이라는데?
가는 중이라고?
우리도 가는 중이야.
야, 어떡해.
야.
야, 다음 거 몇이야? 다음 거 기다려봐.
아, 저장 공간 확보해야겠다.
열 시 사십 분. 사십 분이래. 다음 거 타고 와.
그럼 삼 뭐, 누가 날씨 좋다 그랬냐?
그니까. 나 얘기해봐, 한번. 날씨 좋다는 사람 누구야?
누구야? 일단 난 아님. 왜냐면 난 안 알아봤어.
아니, 이거 봐. 오늘.
그러게. 아, 근데 원래 열두 시 지나야 해가 나오긴 해. 아, 그래?
아, 저 바보야.
너, 너 일로 내리게?
여기서, 여기서 왼쪽이라.
너, 너 일로 내리게? 철도로 내리는 사람.
아, 이것도 번지점프인데.
문 이렇게 열고. 아, 그래, 그래. 야, 아, 나 찍고 있니, 제대로? 나 지금 뭐 찍고 있는 거야?
근데 너, 너 오늘 빅스빌.
빅스비?
빅스빌 짭, 빅스빌.
어디?
어디?
어디? <laughs>
아파트.
와, 야, 저게 뭐야.
저게 뭐야?
<laughs>
와.
어, 어, 너무, 너무 흔들려.
빅스빌.
어, 뭐 받았다.
구경이라도 하세요. 부담 없이 그냥 구경하시면 돼요.
어, 어. 근데 나 좀 슬퍼. 왜 나한테는 권유 안 해주셔?
나 거절했어.
아, 나한테는 물어보지도 않았어.
너 재민이 같이 생긴 거 아니야?
아, 진짜.
와, 이게 멋있네. 야, 나를 위한 레드카펫이다.
넥스네?
아니, 빅스빌이라니까?
넥스빌.
네.
야, 넥처럼 보여.
넥스빌이, 넥스빌이잖아.
넥스빌. 넥스빌.
아니, 저기서 빅스빌이었어. <laughs> 아, 야, 우리 그거 보고, 야, 니 눈 왜 이렇게 좋냐? 이러고 있었는데. 어, 진짜 미치겠다. 아.
야, 넥스빌 맞네.
뭐야. 넥스빌이네. 그럼 지금 가는 길 재미없으니까 그냥 끈다.
그래.
어. <laughs> 안녕.
Later.
치키치키 뱅뱅.
야, 근데 저 집, 집 라인보단 나을 것 같은데.
우와! 짚라인 재밌겠다.
어?
한다, 하신대.
뭐라고?
이제 누구 한다고.
가신다고 보자고.
어, 좋아. 좋아. 남이 뛰는 거 찍.
뭐, 양말?
우와, 재밌겠다.
야야야야, 얘 보여줘, 얘 보여줘.
야, 나 저거 개 좋아해, 짚라인.
이거 우리 탈래? 남성 갈래?
저거 타고 남이섬 갈 수 있어.
야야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이거.
뭐야, 원래 그런 양말이야? 패션이네, 패션.
그래, 야, 패션 같다니까?
야, 근데 넌 신발 젖으면 큰일 나겠다.
어, 다시 보여줘. 다시? 어, 어, 또 보여줘.
또?
아니, 어.
아니, 지금 너무 부담스럽잖아요.
아, 근데 저 구멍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근데 아까 우리 걸어가고 있는데, 어, 나 뻥꾸 뚫린 것 같은데 하고 쓱 봤는데, 여기가 아까 막 이렇게 돼 있어.
이 정도 빵꾸라고 하지 않아, 그건. 구멍이 아니야, 거의.
어, 언제 뛰냐?
저분 소리도 안 지르는데? 와, 너무 높이 올라, 너무 높이 올라가는데?
좀 가벼우신가 봐.
그니까.
아니, 원래 무거워야 높이 올라가지 않아? 나 어떡해?
그럼 나 그냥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야, 나 청바지인데. 청바지 무거워.
A few moments later.
어, 문나 일 번!
다이, 다이니 일번.
오늘 나한테 왜 그래? 저번에도 그러고. 김윤정이 하기만 하면 나 일 번 되는 거 아니야? 가자, 얘들아. 근데
내 핸드폰 잘 간수하시고.
아, 핸드폰 예전 다 맡기고
파이팅.
한마디.
갈까?
왜?
굳이 수능 대박, 대학 가게 해주세요.
난 수시, 난 수시 복귀.
대학 기원 번지점프.
난 수시 복귀.
오늘 디데이 삼십삼 일이다.
아, 그거는 괜찮아.
어, 대충 삼십 일인 척.
삼십 일?
반내림, 반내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반대.
수능 한 달 전. 수능 한 달 전 번지점프.
그냥,
대학 가게 해주세요, 제발.
뭐야.
아, 자, 티켓 갖고 계신 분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.
아, 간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, 번지!
Fifteen minutes later.
맞아.
와, 근데 생각보다 되게 안 무서워.
그치?
난 처- 순간적으로 뛰면서 어, 생각보다 안 무섭다는 김민정 씨 눈 못 뜸.
어. 아, 아니, 근데 진짜 괜찮았어.
<laughs> 아니 근데 우리가 제일 잘했어. 우리가 제일 안 무서워했어, 진짜.
맞아.
니네가 제일 잘 뛰었다니까?
아, 뛸 때는 좀 무섭긴 해, 진짜.
어, 순간적으로 뛸 때 나 약간 비명 질렀더니 오!
어.
이랬는데
비명 지르진 않았는데.
그 다음에 하니까 그냥 존나 시원하고 그냥 뭔가 바람이 느껴지고 하늘에 나는 기분.
그치? 어. 좋았어.
느껴졌어.
맛있겠다. 맛있겠다.
나, 나 젓가락 내가.